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임헌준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악교정 수술에 관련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악교정 수술이 필요한가요?
주걱턱이나 무턱인 환자의 경우 문제가 경미한 경우에는 교정으로도 가능하지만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 자체가 어긋나 있는 경우엔 교정만으로 해결이 어렵습니다. 특히 심한 주걱턱이나 무턱, 얼굴에 비대칭이 있는 환자의 경우 얼굴형 때문이 아니라 저작 기능이나 발음, 턱관절의 문제까지 동반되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은 꼭 해야 하는 건가요?
기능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주걱턱이나 무턱인 분들은 치열도 안 좋은 경우도 많고요. 그런 경우는 치아나 잇몸 질환도 생길 수 있고, 특히 주걱턱이 심한 경우는 그 음식을 씹어먹는 기능인 어금니가 맞물리는 게 정상적인 교합을 가지신 분들에 비해서 많이 약화되기 때문에 음식 저작이나 음식을 섭취하는 기능도 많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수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전신마취 후에 턱뼈를 자르고 수술 전에 계획했던 위치로 턱뼈를 재배치하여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수술 시간은 양악수술의 경우 3, 4시간, 편악수술의 경우 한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보통 입원 기간은 3에서 5일 정도입니다. 전신마취 후에 진행되기 때문에 수술 중에는 아프지 않고 회복 중에도 통증 조절을 잘 해드리기 때문에 요즘은 예전보다 훨씬 편해하십니다.
양악수술과 편악수술은 어떤 차이인가요?
양악수술은 위턱과 아래턱을 같이 수술을 할 때 양악수술이라고 하고, 위턱은 건드릴 필요 없이 아래턱만 움직일 경우는 편악수술이라고 합니다. 얼굴의 골격적인 이상이 위턱부터 문제가 있는 경우, 위턱이 꺼졌거나 위턱이 너무 나와 있는 게 동반되는 경우는 양악수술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아래턱만 움직여서 정상으로 돌릴 수 있으면 편악수술을 하게 됩니다.
회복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수술 직후 입을 크게 벌릴 수는 없지만 수술 직후에도 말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2일차 정도까지는 얼굴이 많이 붓게 되어 불편하지만 붓기는 1, 2주에 걸쳐 서서히 빠지게 됩니다. 수술 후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나 얼굴에 붓기나 멍이 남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식사는 보통 1, 2주 정도까지는 부드러운 음식을 먹어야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면 일반식도 가능해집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간혹 입 주변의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회복되지만 드물게 영구적인 감각 저하가 남는 경우도 있어서 숙련된 의료진이 중요합니다.
비용은 어느 정도인가요? 보험되나요?
병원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양악수술의 경우 800만 원에서 1,500만 원 선입니다. 기능적인 문제로 인정되면 건강보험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건강보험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서 이는 병원에서 진단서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어느 병원에서 수술받아야 하나요?
성형외과보다는 구강악안면외과, 특히 턱 수술 경험이 풍부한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때문에 경험 많은 의료진이 있는 대학병원이나 전문 치과병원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악교정 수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흔히 양악수술로 알려져 있는 악교정 수술은 단순히 미용 목적이 아니라 기능적인 문제 해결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정보와 상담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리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